주간운세 영상 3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3개의 주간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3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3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10월 6일부터 10월 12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이번 주, 당신의 주간 운세는 무모함과 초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있지만 미래에만 집중하다 현재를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며 천천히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의지박약한 태도를 주의하면 성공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되 본인의 판단을 믿고 노력과 결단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긴장과 걱정이 완화되며 질병의 회복기를 맞이합니다. 이번 주는 서로를 지지하고 이해하는 분위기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 상태도 좋아지는 기운을 느낌으로 함께 활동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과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가 오는 주간으로 행복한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 보세요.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이번 주는 단련의 필요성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예상하지 못한 경쟁자가 등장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발전시키고 독특한 매력을 강조하면 주변의 관심을 끌 수 있고 연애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기회를 잘 활용해보세요.
주간 금전 운세는 안 좋은 상상과 잘못된 선택입니다. 돈을 다룰 때 조심하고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호기심으로 인해 잘못된 투자나 소비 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재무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고 위기를 대비하는 비상계획이 필요합니다. 주의와 신중함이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